전자레인지 용기로서 뛰어난 실리콘 냄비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육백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라면, 계란찜 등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내열성과 안전성을 갖춘 고품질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열탕 소독이 가능하며 식기세척기 사용도 오케이라 청소가 매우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가격이 저렴하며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흡입력과 성능이 뛰어나 요리할 때 안정감을 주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가볍고 튼튼한 이 제품은 일상에서 꼭 필요한 전자레인지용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